안녕! 오늘은 종이배를 접어볼 거야. 시작한다. 먼저 자, 뒤집어서 한 3분의 1? 그 정도 잘라줘. 칼로 해도 되고, 응? 가위로 해도 돼. 근데 나는 가위로 할게. 알겠지? 자, 똑, 똑 자르면 돼. 진짜 칼 말고, 알겠지? 가짜 칼도 말고, 어? 종이를 오리는 그 칼이야, 알겠지? 난 이상하게 됐네. 엄마한테 찢어달라고 할 거야. 이렇게 한 다음 반으로 접어. 응. 또 반으로 접어. 그 다음에 이거 다 펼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쪽만 펼치고, 이렇게 펼치는 부분 말고 이렇게 딱딱한 부분, 펼쳐지지 않은 부분을 해줘. 해주고 해주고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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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해주고, 자, 여기를 올려줘. 올려주고 뒤집어서 이 한쪽도 올려줘. 그 다음엔 여기를 이렇게 펼쳐주면서 여기를 이렇게 좀 이렇게 펼쳐주고 여기를 쏙 넣고 넣고 여기도 근데 이렇게 하는데 힘들 수도 있어. 그래서 부모님한테도 말해줘. 아니, 해주라고 말해줘. 이 삐뚤게 됐어. 아, 나는 왜 이렇게 삐뚤게 될까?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위로 올려줘. 뒤집어서 이렇게 여기도 올려주고, 그 다음엔 또 <laughs> 아까처럼 이렇게 해주고, 여기 꽃피듯이 여기를 쫙 해주고, 근데 이것처럼, 아이고, 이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해야 좀 잘 되긴 잘 되거든? 나는 동그랗게 못하니까 난 이렇게 할게.
자, 엄마가 도와줄게.
<laughs> 엄마 도와줘.
응, 동그랗게.
도와주세요. 근데 이렇게 막 쪼개준다, 그치?
약간 포개줄게.
자, 내가 기발한 아이디어를 냈어.
아이나 칼이 없을 때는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서
손으로 딱. 잘 봐주세요.
이렇게 살살살
찢어.
이렇게 찢으면
우와, 우리 엄마는 잘 찢은다. 너희들도 한번 찢어봐.
이렇게.